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나는 민생 쿠폰이, 우리 딸도 그 토요일 날 그 무슨 삼성카드에다가 그거 해서 어젠가? 어제 일요일 날 그게 그 확정됐다는 거에서 뭐 지원이 뭐 그런 거 와야 된다는데 그게 왔다는 거예요. 나는 안 왔어요. 그래서 어제 그거 민생 쿠폰 오면 슈퍼에 가서 뭐 살 목록도 적어놔서 몇 번 들어간, 10번도 더 들어갔나 봐. 신청이 확정됐습니다 해갖고 뭐 지원이 확정됐습니다 뭐 이런 게 와야 되는데 그런 게 안 온 거예요. 괜히 휴대폰만 만졌고 언제 참, 그래 확정이 되면 세수 좀 하고, 그리고 한번 나가보려고 그랬더니, 그래서 오늘도 지금 내가 해봤어요. 지금 해봤더니 안 왔어. 나는 오질 않았어. 아 진짜 덕분에 뭐 이것만 아직도 여기 열이 좀 있습니다. 아직 점점 찾아가곤 있지만, 아니 그놈의 민생 소비 쿠폰 때문에 10번 들어. 오늘은 오겠지. 오늘은 토요일 날 했는데 우리 딸은 왔다는데 왜 나는 왜 안 온 거야? 난 현대카드라 그런가? 삼성카드인 우리 딸은 왔다는 거예요. 나는 안 오고. 아니 요즘은 날이 더우니까 뭐 먹고 싶은 것도 없어졌어. 여기 왜 얼음이 올라 그래? 아, 가만있어. 아 진짜. 아유 하루 종일 뭐야. 하루 종일 에어컨만 틀고 있었네. 에어컨 안 틀면 살 수가 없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거실에서 에어컨, 안방에서 에어컨. 진짜. 끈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끈 지 뭐 30분 됐나? 에어컨 끈 지? 에어컨 끈 지 한 30분 된 것 같아요. 24시간도 더 켰잖아. 토요일 날부터 켜가지고 아주 빵빵 켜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아유, 가만히 있어보자. 밥이 먹기가 싫어. 병아리콩을 불려놔야 되는데 밖에다 불려놓으면 상하잖아. 냉장고 안에서 불려야겠네. 밥을 할 생각이에요. 그러면 병아리콩을 좀 불려야 돼. 잡곡은 뭐 한 30분 불리면 되겠구나. 병아리콩을 불려야 된대. 밖에다가 좀 불렸다가 퇴근 저 날파리. 아, 방금 보였, 여기 있다. 어디 앉아라. 힘들 텐데. 아, 여기 어디 가면 안 돼. 여기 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요, 여기. 아주 요놈 날파리 잡았답니다. 불렸다가 냉장고에다 넣어놔야겠네. 어디다가 여기 저기다 넣으면 냉장고 들어가기 부담스러우니까 냉장고 들어갈 만한 데다가 여기다가 아주 이놈의 팥빙수 통은 아주 많이 많이 넣습니다. 그래서 이걸 불려. 빠락빠락 씻었으니 정수물을 넣어요. 비벼 먹을 거. 비벼 먹을 거라 정수물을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소금을 좀 넣고 불렸어요. 이렇게 불린 다음에 병아리 콩을 불린 다음에 출근할 때 냉장고에다 넣을 거예요. 밖에다 놓으면 날이 너무 더우니까 상할 수 있으니까 냉장고에다 넣어서 불려야지. 그렇습니다. 병아리 콩을 지금 불리면 몇 시간이야? 내가 뭐 한 8시쯤 들어오니까 7시 반 퇴근해서. 그러면 뭐 한 8시간, 9시간, 9시간 뭐 이 정도 불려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 샌다. 왜 깍 안 됐지? 지퍼백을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디가 새는데? 뭐 콩이 뭐 상할 리가 없으니까. 병아리 콩. 아, 설탕도 좀 사야 돼. 설탕, 식용유, 커피. 살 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어? 그리고 어제도 소비 쿠폰이 안 돼가지고 아이비 못 사서 맨 커피만 먹으려니까. 아이, 덥다. 머리 하나 꽂았습니다. 머리카락이 아주 칠렐레 팔렐레 막 더워. 더워서 꽂아야 돼. 머리카락이 모피야, 모피. 뭐 몇 가닥만 내려와도 이거는 뭐 최대한 얼굴을 좀 줄여보고자. <laughs> 그건 아니고 원래 아니 그런 마음도 있었었나 봐요. 원래 이렇게 오래도록 이러고 다녔어요. 오래도록. 오래도록 옆머리를 내리고 다녔답니다. 뭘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어쨌든 엄청 더웠다는. 어제 소비 쿠폰만 언제 지정 확정이 뭐지? 그 확정되었다는 거 말고 뭐 하여튼 나오는 거 그거 아직 안 나와가지고 아직 못 썼어요. 오늘 저녁, 오늘은 되겠지. 그래 오늘 저녁에 이제 슈퍼 가서 이것저것 살 생각인데 많이 사면 들고 오기 어려우니까 조금만 사야지. 그러니까 매일매일 슈퍼에 들려서 좀 사야 될 것 같아. 오이도 좀 사야 돼. 미역냉국 끓여야 되는데 오이가 없어서 미역냉국 못 끓이고 있어요 지금. 근데 요즘 날이 너무 더우니까 먹을 게 없어. 뭘 먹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어제도 뭐야 그거 쫄면 몇 가닥 안 남은 거. 그 쫄면에 물만두 맛있었어요 아주. 그렇게 먹었고 안 먹었었어. 아니야, 부침개 딱 한 장 있어갖고 부침개 한 장 먹었다. 그리고 저녁에 한 7, 8시쯤 넘어가지고 먹으려면 6시 전에 먹어야 되는데 떡국떡으로 떡볶이 만드는데 아니 맛있는 거야. 떡볶이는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아주 한국인의 무슨 소울푸드야. 된장찌개 끓여야 된다. 된장찌개만 소울푸드가 아니야. 감자가 없어도 된장찌개를 끓여야겠어. 그래야 김치랑 해서 밥을 먹지. 어쨌든 된장찌개 끓여야 되나? 양파가 없어. 양파도 없고 호박밖에 없는데 오늘 저녁에 끓여야겠네. 양파랑 뭐 딴 건 다 있는데 양파가 없네. 청양고추도 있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뭐 그랬다는 거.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예요 어제. 잠은 좀 잤겠지. 잠을 어떻게 잤는지. 나 아까 너무 더워갖고 문 열면서 이렇게 문 열면서 이렇게 문 열었어. 저렇게 문 열면서 어떻게 했냐. 밖을 째려봤어요. <laughs> 밖을 째려봤어. 내가. 어? 야, 왜 이렇게 덥냐? <laughs> 더운 거에 대한 에어컨을 계속 틀어서 화딱 지나갔고. 아이고 진짜. 어쨌든 그랬다는 겁니다. 아, 요거를 불린 거를 한번 이렇게 섞어줘. 소금을 좀 넣었어요. 소금 넣어갖고 병아리콩에다 소금 좀 넣어갖고 밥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밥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뭐야, 어디서 그런 거야? 어디서 그러냐? 아, 물이 끓었단 얘기네. 둥글레차가 끓었단 얘기예요. 그래갖고 내가 오늘 어제 뭐 했다. 어제 재봉틀을 했어 내가. 근데 재봉틀 했는데 이 옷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 왜 색깔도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내가 이 옷이 소매가, 이게 소매가 약간 좀 너무 이렇게 이만큼 이만치 내려오는 거야. 나 이만치 내려오면 여름에 더워서 살 수가 없어. 소매가 그렇게 내려오면. 그래갖고 어떻게 했냐? 왜 이래? 뭐야 얘는? 뭐가 이렇게 나왔어? 저리 꺼져라. 그래갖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접었어요. 접어가지고 재봉틀 했는데 내가 재봉을 잘 못하니까 이렇게 <laughs> 이게 재봉틀 뭐 자꾸 끊어지고 뭐 어쩌고 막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그렇지만 그냥 뭐 어디 뭐 누가 내 팔만 볼 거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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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꼬매기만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어려워? 아주 이렇게 아주 뒤죽박죽. 그리고 여기는 또 두꺼워서 할 수가 없어. 여기는 또 안 했어요. 그래갖고 어제 이거 했다는. 이거 지금 더워서 입지도 못해. 약간 하여튼 팔이 그렇게 된 거는 참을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재봉틀 했는데 이건 지금 더워서 입지도 못해요. 바지는 입었어. 이 바지는. 바지는 얇어. 근데 웃도리도 얇은 거는? 근데 더워. 더워서 못 입어. 어제 이거 했잖아. 아 진짜. 이거 뭐야? 옷걸이가 어디 갔어? 옷걸이 없나? 아, 옷걸이가 어디 간 거야? 그냥 걸어야겠다. 걸어보겠어. 어제 저거 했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했어요, 내가. 어디 갔어, 이거? 아, 이게 너무 통짜라. 갔어. 이거를 어떻게 입나? 아, 이거 바지를 벗고 입어. 바지를 벗고 한번. 아, 여기 또 곡선이 없어. 바지를 벗고 입어. 이게 바지야. 안 보이지?
아이고 더워라. 아, 봐봐요. 어제 이 옷을 이게 바지예요, 바지. 이렇게 바지인데 너무 통짠 거야 여기가. 그래서 내가 어제 여기를 허리를 살짝 들여보냈어요. 그러니까 약간 바지 같은 거야. 우리 같이 이렇게 약간 여기가 이렇게 위에가 약간 풍성한 사람은 이거대로 그대로 입으면 다 뚱뚱해 보여. 그러니까 어딘가 줄여야 돼요. 줄였어. 그래갖고 이렇게 줄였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화장실 갈 때 다 벗어야 돼. 다. 뭘 걸칠 수가 없어. 여기다가 뭐 어떤 거 걸치나. 걸칠 수가 없다는. 한번 보고 더워서 내가 좋아하는 이런 거 한번 걸쳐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어제 옆구리를 줄였잖아요. 이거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리네. 주머니가 없다는. 주머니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근데 여기 안 어울리네, 좀? 그런 것 같아요. 벗어. 어차피 벗을 거니까 오늘 이거 입고 그냥 커피 마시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입고 커피 마시겠습니다. 어제 저 반팔 <clears throat> 팔 줄이고 요거 여기만 이렇게 줄였어요. 여기만 옆구리만 살짝 줄였어요. 옆구리만. 바지라 좋잖아. 샤, 샤. 어떻게 운동하라 그랬지? 뭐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달아 그랬나? 팔을 이렇게 운동하면 뭐 살 빠진다고 그러던데 그럴라고 그래 생각 중이에요. 아주 이렇게 올려, 올려. 어쨌든 <laughs> 이걸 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야. 이거 그래. 아, 여기다 뭘 걸쳐야 되는데 지금은 좀 그렇고 더우니까 뭘 걸쳐. 그냥 이렇게 하고 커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커피물도 안 끓였어. 커피물 끓여야 돼. 가만있어. 커피를 마셔요. 커피 한 잔을 마셔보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셔보고, 뭘 한 거야? 어쨌든 그랬다는 거예요. 이거를 줄였다는 거예요. 줄여야, 줄이니까 약간, 그래도 뭘 하나 걸치더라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뒤는 아주 시원하죠? 이거 완전 시원합니다. 뭐 이거 여기다 뭐 어떤 게 없네. 날이 더우니까 입을 것도 없어. 입을 것도 그냥 커피물 끓였지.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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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를 마셔요. 커피 가게도 있는데. 커피가 가게도 있습니다. 이건 아니네. 가있어요. 커피를 알뜰히 털어서. 아, 이런 병 버려야 돼. 놔두면 지저분해. 지저분해지기만 해. 버려야 돼. 뭐 쓰겠지. 옛날 생각해서. 아니, 뭐 이 옷을 입으니까 무슨 옛날 사람이 됐네. 아주 초록색 옷을 입으니까. 뭐야. 그 이상해 뭐지? 소설에. 생각이 안 난다. 뭐 생각이 안 난다. 뭐 그런 거 생각나서 뭐 하겠어. 어쨌든 폭염. 평택시 폭염. 폭염입니다. 아유, 진짜. 폭염은 아주 무섭다. 아유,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이, 나. 줄여. <clears throat> 아니, 그렇게 8시, 이 동네 한 8시 되면 다 출근했어. 그래갖고 좀 틀어도 돼. 아, 깜짝. 아, 꺼야 돼. 사랑요.